소리가 예전 같지 않고 귀에서 B- 소리가 울리시나요? 청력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레 약해지지만 노력으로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귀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켜줄 핵심 생활 습관 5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소음 피하기입니다. 귀에 손상을 주는 소음의 기준은 보통 85dB입니다. 시끄러운 환경에 자주 노출되는 것을 피하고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사용할 때는 볼륨을 60% 이하로 낮추세요. 작업 시에는 꼭 귀마개 사용을 고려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둘째, 정기적인 청각 검사입니다. 50대 이후부터는 1년에서 2년 사이에 한 번씩 청각 능력의 변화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력 검사처럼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귀 건강 이상을 초기에 발견하고 난청이 더 진행되는 것을 미리 막을 수 있어요. 셋째, 귀 세정은 아주 부드럽게 하세요. 귀지는 곰팡이와 세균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면봉으로 귀를 깊숙이 닦으면 오히려 상처를 내거나 귀지를 안으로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귓바퀴 주변만 살짝 닦아주세요. 넷째, 혈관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귀 속에 있는 달팽이관은 아주 미세한 혈관들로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혈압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이 혈관들이 막히기 쉽고 결국 청력 약화로 이어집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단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세요. 다섯째, 스트레스와 수면을 충분히 확보하세요. 과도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귀 울림, 즉 이명 증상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명상 등으로 심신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귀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청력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 습관을 지금 바로 실천하셔서 오랫동안 선명하고 아름다운 세상의 소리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위 정보가 좋았다면 화면을 2번 누르고 꾸준한 건강관리 팁을 받아보세요.